아유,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네. 네, 어떻게 지내세요?
뭐, 날씨가 좀 덥긴 하지만, 예, 덥긴 하지만, 뭐, 이 여름을 한두 번 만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담담하게, 예, 이 계절에 순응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정말. 네. 아, 네. 역시 또 원장님다운 말씀을 이렇게 또 해주시네요. <laughs> 이렇게 더운 날에는 이게 또 어떤 음식이 우리 원장님을 또 시원하게 만들어 드릴지.
예. 뭐, 우리가 더위에는, 복날에는 여러 가지 뭐 삼계탕이나 뭐 이런 보양식도 하지만, 이 갈증이 나고 땀이 많이 날 때는 수박, 뭐 서과라고도 하는데 시원한 수박으로 갈증을 해소하고 몸속에 있는 불필요한 열을 없애주는 수박으로 건강을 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 예. 네. 그러면 오늘은 제가 시원하고 달달한 수박을 좀 내드려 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예,
아, 너무 맛있게 생겼죠, 원장님.
예,
수박 제가 이렇게 특별히 깍둑 썰기로 해가지고 드시기 편하게끔.
음, 예.
네.
하나 먹어볼까요?
그럼요.
예, 예, 예.
자, 짠. 아우, 달다, 그죠?
예, 아, 굉장히 다네요.
너무 맛있어요. 이 수박에는 뭐 어떤 좋은 성분들이 있을까요?
어, 뭐 수박에는 대부분 물이지만 그 리코펜이라고 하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이 항산화 성분이 암 예방에도 일정 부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오. 아, 그냥 저는 시원하고 맛있기만 한 그런 과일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암 예방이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오늘 또 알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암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예, 예, 괜찮습니다.
네, 네.
예,
오늘 그 제가 이제 궁금한 건 암을 이제 일단 걸리기 전에 예방하는 그런 예, 방법들이 있으면 좀 알고 싶거든요.
예, 예.
일단 암은 어떤 걸 암이라고 하나요?
암은 우리 몸에 정상세포가 비정상세포로 변해서 무한 증식을 하는 그 덩어리를 암이라고 하거든요.
네. 음, 음, 네.
암은 악성 종양이라고도 하고 신생물이라고도 합니다.
음,
정상세포가 아닌 세포가 그 비정상적으로 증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
우리 암은 다른 질병은 우리가 세포라는 말을 잘 안 쓰잖아요.
네.
근데 암을 걸린 사람들은 암세포라는 단어를 막 쓰게 되거든요.
음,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암은 세포가 스스로 변형이 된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난자가 정자를 만났을 때 수정란이 되는데 이 하나의 세포가 스스로 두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수만 개의 세포가 되면서 줄기세포가 되고 그 다음에 심장이나 뭐 간이나 이런 장기로 이렇게 스스로 분화가 되거든요.
음. 어.
근데 그 조절을 세포 스스로가 하거든요.
음.
세포는 세포 안에 여러 가지 기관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핵 속에 있는 유전자 DNA에서 세포의 개체수를 스스로 조절하고 사멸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 세포가 정확하게 어떤 원인에 의해서 된지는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는데요.
음. 어. 음.
이게 세포가 스스로 비정상적으로 증식하게 되면 그것이 이렇게 덩어리로 바뀌는데, 그것을 우리가 신생물이라고 하고 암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종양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일단 암 이렇게 하면 조금 무서운 질병이거든요. 근데 방금 말씀해주신 이런 내용들이 참 인체에 엄청 신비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그 지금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뭐 세포가 막 자기네들끼리 열심히 일을 하고 막 이런 조금 어려운 말을 해주셨는데, 네, 이 암은 생기는 원인이 또 있을 거잖아요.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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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완전히 밝혀진 것이 암은 어떻게 해서 생긴다 이렇게 확실하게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어떠어떠한 것들이 암을 생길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한 것이 있는데요.
어, 음, 음,
WHO라고 하는 세계보건기구에서 대표적으로 발암을 일으키는 물질들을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술, 담배와 그 다음에 나쁜 음식, 그리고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암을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음. 어. 네. 어. 음. 제가 어떻게 또 주워 들은 거는 탄 음식을 먹으면 또 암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 이런 말도 있던데.
예. 예, 뭐 탄음식도 암을 일으킬 수 있는 여건이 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음식이 타게 되면 거기에 벤조피렌이라고 하는 발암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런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암의 종류도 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암은 우리 신체의 뭐 모든 곳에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뭐 혈액 속에서 생길 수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모든 장기에, 신체 장기에 다 어디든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암을 한의학 쪽에서 풀어주신다면은, 네.
예. 한의학에서는 일단 이제 우리 몸이 기혈순환이 되지 않고 그 다음에 어혈과 담음이 축적되면 몸에 독소가 생기잖아요.
어, 음, 네.
예, 그렇게 되면 세포의 기능이 나빠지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암이 형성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음. 그러면 일단 저희 국내만 하더라도 암 환자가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굉장히 많죠.
예.
전 우리 국민의 5천만 정도 되지 않습니까?
음,
그 중에 한 250만이 암 환자라고 보면 5%니까 100명 중에 5명은 암 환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네네. 오, 어,
그리고 우리가 일생 동안 만약에 살아가면 80세 정도가 평균 수명인데요.
네.
3명 중에 1명은 일생 동안 1명은 암에 걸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많아요. 그러면 세 명 중에 한 명이면은.
예, 뭐 중간에 여러 가지 사고라든지 뭐 이렇게 사망하시는 분을 제외하고 평균 수명을 사시는 분들을 확인해 보면 약 10명 중에 3명, 3.4명 정도가 암에 걸린다 이렇게 뭐 사실 굉장히 많은 편이죠.
어, 음, 음, 어, 음. 근데 이 주로 암이 뭐 건강검진을 통해서도 밝혀지고 이제 뭐 조금 내 몸에 뭐 이게 안 좋은 이런 그 아픈 곳이 있어가지고 검사를 해서 나타나고 이렇게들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예,
암을 찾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내 몸에 이제 일단 다른 무슨 신호 같은 게 오나요? 암에 걸리신 분들은?
신호가 오는 경우도 있고요. 신호가 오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이제 왜냐하면 건강검진을 통해서 우연히 암을 발견하는 경우도 굉장히 흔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간이라든지 췌장 같은 데서 암이 생기면 거의 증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증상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됐을 때는 이미 3기, 4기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어, 어, 음, 어,
그 다음에 뭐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뭐 예를 들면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혈변을 본다든지 또 위암 같은 경우에는 소화가 잘 안 되고 위 복부의 팽만감이 지속적으로 된다든지 뭐 위장 질환이 지속적으로 되는 경우에 의심이 돼서 위내시경이라든지 검진을 해보면 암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모든 암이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음, 음, 어, 음, 어, 음, 어,
이렇게 그게 이제 암 치료의 어려운 점이 조기 발견이 어려운 겁니다.
아, 어려워서.
조기 발견만 하게 되면 굉장히 좀 쉽게 치료할 수 있는데 조기 발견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이 그런 겁니다.
음, 어. 그럼 우리 원장님 진료한 환자들 중에서도 암 환자들이 많이 찾아오시잖아요.
뭐 대개는 이제 한방에는 암 환자가 본인이 암이 됐을 때 바로 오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
네. 음, 음, 네.
대부분 표준 치료라고 하는 수술, 항암, 그리고 방사선 치료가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암에 걸리기 전에 나는 이제 암에 안 걸려야지 하면서 신경을 이제 쓰는 사람들이 주로 예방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몇 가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물론, 예, 그걸 있죠. 일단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발암 물질에 자신을 노출시키면 좋지 않다.
네. 음.
그래서 술은 한 방울도 좋지 않습니다.
음. 저는 한 방울도 안 마셔요.
예. 근데 와인 한 잔 정도는 괜찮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와인 한 잔, 뭐 소주 반 잔 정도조차도 암에는 유리하지가 않다.
네. 어. 음. 저는 암에 절대 안 걸리겠네요.
예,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른 요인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담배.
담배도 안 피우는데.
담배도 내가 담배를 피우지 않아도 간접 흡연도 굉장히 해롭거든요.
네. 아.
굉장히 해롭기 때문에 심지어 담배를 피우는 사람 옆에서 앉아 있다가 그 옷에 묻은 담배 연기를 제3자가 접촉을 해도 좋지는 않습니다.
어. 어머. 어머. 어. <gasps> 아니 근데 정말 원장님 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열심히 길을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 제 앞에 가는 분이 담배를 피우니까 그 연기가 고스란히 저한테 오더라고요.
예, 예,
길 다니면서는 정말 담배를 안 피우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 사실 우리 사회가 좀 더 성숙돼야 되는데, 예, 그렇지 못한 면이 있긴 하죠.
그쵸? 정말 부탁드리고 싶어요.
예, 담배는
담배는 담배 피우는 곳에 가서 피셔라.
맞죠. 그게 맞는 말이죠. 그래서 술, 담배가 굉장히 나쁘고요.
음.
예, WHO에서 1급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음.
그 다음에 나쁜 음식이 좀 문제입니다. 예, 과도한 지방이 들어간 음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과도한 설탕, 그리고 지나치게 짠 음식, 이런 것들도 굉장히 해롭고요.
어. 네. 어. 음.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도 굉장히 해롭습니다. 예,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면 몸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코티솔 같은 에피네프린 이런 호르몬들이 체내에 축적되면 염증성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활성산소를 더 활발하게 만들어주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네. 음. 음. 음.
그 다음에 뭐 기타 뭐 이런 우리가 먹는 그 음료 이런 데서 플라스틱이 많지 않습니까?
네. 어.
그러니까 비닐이라든지 플라스틱, 기타 방사능 물질 이런 것들도 접촉하게 되면 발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세심한 건강관리가 필요한데 우리 주변에는 사실은 발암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네요. 음. 네, 그럼 지금까지는 안 좋은 거 하지 말아야 될 걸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은 암 예방에 좋은 식재료, 뭐 음식 좋은 걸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음식 중에는 아무래도 우리가 항산화 물질, 항산화 물질이라고 하는데 항산화 물질이 대부분 다 식물에 존재를 하거든요.
네. 그럼 오늘 먹은 수박도 좋고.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식물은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항산화 물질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가 있는 과일, 야채 이런 음식들이 굉장히 좋고요.
음. 어. 음. 네.
그리고 농약이 많이 든 그런 접촉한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는 좋지가 않을 것 같고요.
음. 음. 아.
유기농 음식이 훨씬 낫겠죠.
네, 네.
예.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이제 일상생활에서 암을 예방하기 위해 조금 이제 중요한 신경 써야 되는 생활 습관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일단은 늘 하는 이야기인데요. 일단 규칙적인 생활, 그리고 적절한 균형 잡힌 식사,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이렇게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그런 심리 상태, 이렇게 마음을 항상 내려놓고 비우고 감사하면서 사는 생활 자세, 이런 것이 필요하고요.
음. 네.
그리고 꾸준히 운동을 통해서 신체가 좀 건강하게 정진될 수 있도록 자신을 돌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계신 가운데 또 어느덧 수저통 질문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벌써 그 시간이 됐습니까?
네. <laughs> 우리가 다들 기다리는 시간이죠? 수저통 질문. 자, 하나 뽑아주시겠어요?
예.
네. 자, 오늘의 질문 첫 번째 질문입니다.
탄 음식을 먹으면, 예, 탄 음식을 먹으면 벤조피렌이라고 하는 이제 발암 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탄 음식은 먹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오, 이거 제가 질문한 건데. 네. 음. 음. 네.
특히 우리가 고기 종류 있지 않습니까?
어.
고기 종류가 타면 훨씬 더 발암 물질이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좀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어머, 그래요. 아, 그럼 고기 구울 때 정말 고기 굽는 사람은 바쁘게 일을 해야 돼요.
예, 그렇죠.
잠시만 다른 얘기 한다고 하면 고기 확 타버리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렇게 많이 탔을 때는 먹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한 부분은 잘라서 내버리고 먹으면 괜찮죠.
예, 그럴 것 같습니다.
고기 아까우니까.
예.
<laughs> 네. 또 한번 질문지를 뽑아주셨습니다. 짠!
햇빛을 쬐지 않는 것이 피부암. 햇빛을 쬐지 않는 것이 피부암의 예방에 좋죠. 맞습니다. 근데 특히 이제 저위도, 적도 지방은 햇빛이 강하고 일조량도 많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백인이나 황인종에 비해, 백인들이 훨씬 더 이게 피부암이 잘 생깁니다.
그건 또 왜 그런가요?
이게 호르몬, 피부가 훨씬 흑인이나 황인종에 비해서 이게 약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위도 지방에서 백인들이 피부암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햇볕을 좀 줄이는 게 맞죠. 그래서 너무 일사량이 너무 많을 때는 우리가 그 선크림을 좀 발라서 좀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재밌다, 그죠, 원장님?
아, 그래.
<laughs> 예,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들이니까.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암세포가 빠르게 성장한다.
아까 설탕 먹지 마라 하셨는데, 네.
예, 맞는 것 같습니다. 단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특히 급속도로 혈당이 올라가는 음식, 이 단당류 이런 종류들은 바로 암세포의 식재료가 되기 때문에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자, 그 다음 질문.
웃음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돼서 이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어머. 네. 저 잘 웃는데.
예, 예.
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웃는다는 것은 즐거운 것이고, 예, 즐겁다는 것은 우리가 행복한 건데, 그렇게 되면 우리 몸에 행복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거든요.
네. 행복하죠. 네. 네. 어, 네.
세로토닌, 도파민, 멜라토닌, 그 다음에 엔돌핀, 옥시토신 이런 것들이 분비가 되는데, 그런 호르몬들이 우리 몸에 분비가 되면 오장육부가 활성이 되고 면역력도 증진되기 때문에
음, 어, 음, 음,
많이 웃는다는 것은 암을 예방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특히 암 환자들에게 자기 스스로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어, 어려운데.
내가 스스로 만족해하고 마음을 내려놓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훨씬 면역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암을 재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니, 근데 암에 걸렸는데 감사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원장님.
물론 처음에 암이 발생하게 되면은 화도 나고
음. 그쵸. 나한테 왜? 예.
분노도 하게 되고 이런 단계가 있는데요. 그다음에 시간이 점점 흘러가면 적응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어떻게 하면 여기서 벗어날 것인가를 암 환자분들은 대부분 하게 되기 때문에 빨리 그런 심리 상태를 갖는 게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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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더 큰 암, 더 큰 질병에 걸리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일단 감사하고 나을 수 있다는 희망을 일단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예, 암을 걸렸을 때 암을 두려워하면 암이 낫기가 어렵습니다.
네. 음, 어,
예, 암을 받아들이고 좀 낫기 어려운 염증성 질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서서히 이 암을 이겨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지금 표준 치료, 항암, 방사선 수술 이런 치료가 있고요.
네. 음, 어,
그 외에도 영양치료, 그 다음에 다양한 보완 치료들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암으로 인해서 과거처럼 그렇게 사망률이 높지 않습니다.
음, 음.
예.
우리 원장님은 행복하세요?
굉장히 행복한 편입니다.
웃음도 많이 하시.
예, 많이 웃지는 않지만 마음은 행복합니다.
네.
예.
제가 좀 많이 웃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짠!
전자레인지 사용은 암을 유발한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어쩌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요?
왜냐하면 예를 들면 시금치 같은 우리가 식재료는 그 안에 질산염이 많거든요.
네.
그러면 그 질산염이 열을 만났을 때 발암물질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시금치는 빨리 데쳐야 돼요.
살짝 데치는 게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이용 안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스티로폼이 있는 컵라면 같은 경우 있잖아요.
오.
그것이 이제 전자레인지에서 데워지게 되면 그게 스티로폼에서 일종의 환경성 호르몬, 발암물질이 나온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전자레인지에서 음식을 조리할 때는 좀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 그렇죠. 어. 그 컵라면도 요즘은 전자레인지 가능한 용기가 표시가 돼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옛날이랑 달라요.
예.
옛날 그 땡땡장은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는데 그걸 막 돌려서 먹었거든요.
예. 아, 예.
그러면 이제 안 되는 거고 요즘은 전자레인지용 용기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게 있으면 괜찮은 거예요.
아, 거기 있으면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제 컵라면 애용하는 자로서 네,
예. 예, 컵라면은 그다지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 이렇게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A. 네. 아우, 예쁜 핑크. 짠.
채식주의자는 절대 암에 걸리지 않는다. 절대 그렇지 않죠.
아.
채식주의자, 암에 걸리는 사람이 비채식주의자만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우리가 암이 걸리지 않기 위해서 지나친 육식보다는 채식이 좀 유리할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아, 그래요. 음. 어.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채식주의자는 암이 걸리지 않는다.
음.
그렇게 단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채식주의자도 암에 걸릴 수는 있다. 네, 충분히 걸릴 수 있다.
충분히 걸릴 수 있습니다. 예.
어, 채식만 할래 했더니 또 그건 또 아닌가 보네.
예.
자.
물을 많이 마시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 이거는 좀 그럴 것 같습니다.
오, 예.
예, 물을 많이 마시면 전체적으로 몸에 수액 신진대사가 잘 되고, 그러면 혈액순환도 잘 되게 되기 때문에 특히 방광암이라든지 이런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많이 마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물은 암뿐만 아니라 뭐 다른 모든 곳에서 또 도움이 많이 되는 거죠.
예, 우리 몸에 70%가 물이잖아요.
네.
예, 어린아이는 더 많고요.
네. 어.
어린아이는 한 80%, 90% 되고요.
아, 그래요.
신생아는 90% 물이죠. 근데 이제 성인이 되면서 한 70% 정도가 물이 되는 거죠.
음. 음.
사실 우리 몸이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냐고 하면 동아시아에서는 지수화풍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하거든요.
그게 뭔가요?
그러니까 지, 땅과 물과 불과 바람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물, 불. 저희가요. 어머나 세상에.
예, 우리 동아시아에서는 오랜 시간, 수천 년간 철학적 개념으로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지수화풍 잘 생각해 보면 맞아요. 그러니까 물이 70%니까 지수화풍에 물이 들어가죠.
그렇네요. 도자기 빚듯이 그렇게 하는 건가?
뭐, 그죠. 땅 속에는 여러 가지 미네랄이 들어가 있잖아요.
<laughs> 네. 어.
그 다음에 우리는 또 몸 속에도 공기도 많죠. 풍, 예, 공기도 많죠.
풍.
그리고 우리 몸은 전류가 흐르잖아요.
오, 네네네.
예, 에너지 전류가 흐르죠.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화가 이제 신경을 통해서 이렇게 에너지가 흐르기 때문에 우리 몸은 지수화풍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 철학적 이야기가 꼭 그렇지 않고 실제로 우리가 과학적으로 생각해봐도 분명한 일리가 있는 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몸이 70%가 우리가 물이 되어 있다는 것은 우리가 몸에 있는 물 관리를 잘 해야죠.
또 화가 많아서 그 불 화자 쓰는 줄 알았. 네. 아,
이 몸에 물이 1급수일 때는 1급수 어종이 자라거든요.
그렇네요. <laughs> 그렇네요.
산천어, 버들치, 열목어.
네.
근데 우리 몸이 만약에 상급수가 되었다.
어, 어,
수질이 좀 나빠져서 그러면 미꾸라지가 자라고요. 붕어가 자라고요. 잉어가 자라거든요.
어, 재밌다.
예.
1급수로 살아야 되겠네요.
그렇죠. 우리 몸이 만약에 우리가 물을 많이 마시고 우리 몸 안을 70%가 물인데 이 물을 관리를 잘해서 깨끗하게 하면 1급수를 유지하면은 암이 생기기가 어렵겠죠.
네. 어, 어, 음. 와, 딱 와닿는데요.
예, 와닿죠.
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하고 어떤 생각을 해야 하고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 우리 몸을 암을 생기지 않게 해야 되겠다는 의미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 몸에 있는 물을 70%의 물을 1급수로 유지해야 되겠다.
네. 음.
버들치를 살게 해야 되겠다.
아, 네.
열목어 살게 해야 되겠다. 산천어가 살게 해야 되겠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암이 안 올 것 같습니다.
그 사실 그 원장님이 저랑 한방포차 초반에 제일 첫 부분 할 때 원장님 말씀하신 게 그 미지근한 물을 예, 마시라고 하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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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제가 미지근한 물을 그 뒤로 계속 잘 마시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훨씬 아픈 것도 병원 가는 것도 줄어들고 딱 바뀐 게 뭐냐면 이 피부가 촉촉해진 거 있죠.
예, 예. 저는 제 피부가 평생 촉촉해서, 예,
예, 다음 질문. 네. 아, 근데 진짜 내 물 많이 마시고 저 엄청 좋아졌거든요.
좋아지죠. 특히 따뜻한 물 먹으면 너무 좋아요.
네. 아, 예, 따뜻하게, 미지근하게.
예, 예. 과도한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암의 위험을 높인다.
응.
맞을 것 같습니다.
오, 네.
예, 과도한 스트레스, 다이어트를 한다는 것은 아무래도 영양을 섭취를 굉장히 잘 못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안 하게 되죠. 네.
그러면 면역력을 떨어뜨리게도 되는 거죠.
어,
다이어트는 과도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서서히 해야 되는 거죠.
음,
지난번에 제가 비만 다이어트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다이어트는 1년에 걸쳐서 2년에 걸쳐서 서서히 해야 됩니다.
네. 하셨어요. 맞아요. 음, 음.
건강을 해치지 않고.
너무 단기간에 하면은 안 좋다 하셨어요.
예, 예, 다가오는 다음 달에 여름에 수영장에 가기 위해서 단시간 내에 한 달 만에 10kg, 20kg를 빼게 되면은 건강은 위협받기 쉽지 않겠습니까?
네. 어허. 네.
예.
이렇게 오랜 기간을 두고 서서히 빼도록 하자.
예. 예. 오랜 기간을 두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서 서서히 하면 그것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잘 새겨 듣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40년째 체중이 똑같습니다.
너무 어려운 일인데요, 그거는. 와, 비결이 뭔가요?
바르게 살면 너무 쉽습니다.
네. 늘, 늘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예.
바른 식습관과.
아, 예.
네, 네. <laughs>
모든 방사선은 암을 유발한다.
음,
방사선은 암을 유발하는 물질이기도 합니다.
네.
우리가 암이 걸렸을 때 방사선으로 치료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네.
그때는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우리가 방사선을 정상세포를 쪼이게 되면은 이 암세포, 세포가 이렇게 죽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의료용으로 이렇게 방사선 치료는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낮은 방사선으로 우리가 검사를 하기도 하지만, 불필요하게 과도하게 의료용이라 하더라도 방사선을 과도하게 쪼이는 건 좋지 않고요.
죽이는 거. 음. 어, 네. 음, 음. 네. 어,
그리고 가급적이면 공업용 방사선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것도 만약에 취급하는 사람이 있다면 각별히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쵸. 방사선 조심해야 된다고 저도 알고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gasps> 벌써 마지막 질문이에요.
예, 아쉽습니까?
너무 아쉬운 <laughs> 시간이 이렇게 빨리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 예. 나이가 들수록 암 발생률이 높아진다. 맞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우리 몸이 노쇠하게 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면 세포도 그만큼 약해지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은 점점 암 발생률은 좀 높아지죠.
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두려워할 거는 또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건강한 식습관, 적절한 운동, 자기 건강관리를 잘 하시면, 행복감을 유지하면서 하시면 얼마든지 암은 피해갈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오늘 이렇게 수저통 질문까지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예.
암에 대해서 또 많이 알고, 예, 암을 또 어떻게 하면 예방을 해야 될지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원장님.
예. 예.
나무조개 한 개 더 드시고 목을, 예, 오늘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갖고, 네, 저도 하나 더 먹고, 아우, 맛있다.
하나 더 먹을까요? 예.
맛있습니다.
씨는 삼키면은 괜찮나요?
뭐 삭은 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암 예방은 일상 속 작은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으로 작은 변화부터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방으로 한방에 푸는 한방 이야기, 한방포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